그리고 철밥통이라는 소리를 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예요. 이 지점은 우리가 고민을 한번 해볼 지점이에요. 단순히 철밥통이기 때문에 공무원이 비난을 받느냐? 어, 우리가 이제 박명수하고 그 다음에 김태희를 만약에 결혼을 시켰다. 이러면은 박명수의 얼굴은 뭐예요? 해맑은 미소죠. 아닌가요? 저는 그 사람 미소가 굉장히 해맑은 미소인데, 해맑은 미소와 김태희의 얼굴이 나올까요? 나오면 상관이 없는데 문제는 거꾸로 될 가능성이 있죠. 맥아더는 우리나라에 그냥 장군으로 끝났죠. 근데 아이젠하워는 승승장구를 해가지고 노르망디 상륙작전에서 그 말 안 듣는 처칠이나 드골이나 이런 여러 가지 그, 그 각국의 연합군들을 해서 노르망디 상륙을 굉장히 성공적으로 치르고, 그 다음 뭘 하나요? 대통령이 되죠.
창조학교.